네, 확인 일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오각기둥에서 어, 그림이 나왔어요. 그림이 나오면 숫자 세기가 더 편하겠죠. 면의 개수를 A개, 교선의 개수를 B개, 교점의 개수를 C라고 하는데요. 뭐 면은 그대로고요. 교선 어렵게 들리지만 우리 뭐라고 표현한다고요? 모서리라고 표현합니다. 교점 뭐라고 표현한다고요? 꼭지점이라고 표현합니다. 이것만 어, 기억하시면 뭐 문제 푸는데 어렵지 않겠죠. 그림까지 주어졌기 때문에 숫자 세는데 더 유리합니다. 만약에 그림이 안 주어졌으면 오각형 그리고요 쭉 연결해 주시고요. 안 보이는 데는 점선으로, 그 다음에 다시 오각형 이렇게 그려줘서 오각기둥을 만들어 준 다음에 숫자를 세야 돼요. 네, 그림이 이쁘게 그려졌기 때문에 숫자 세는데 전혀 지장이 없겠죠. 우선 면을 보겠습니다. 면은 선분으로 둘러싸여져 있는 것이죠. 하나, 그 다음에 밑에 밑면에서 둘, 그 다음에 각 면들이 오각형이니까 다섯 개가 있어요. 그래서 몇 개가 된다? 일곱 개. 교선의 개수는 아까 말한 것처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이고요. 각 꼭지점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해서 열다섯 개가 있습니다. 꼭지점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나오네요. 그래서 열 개가 된다. 그러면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A에서 C를 더한 다음에 얘가 지금 A죠. 얘가 B고요. 얘가 C인데요. A하고 C를 더해라. 그럼 십칠입니다. 거기서 B를 빼라. 그래서 십칠에서 십오를 빼니까 정답은 이가 나온다. 이해되겠습니까? 참고로 어, 기둥 같은 경우는 우리 초등학교 때도 배웠어요. 초등학교 때 어, 우리 기둥 같은 경우는 어떻게 구했냐? 기둥의 면은요, 어, 변에, 그쵸? 어, 오각 기둥 할 때 오각형이죠. 오각형. 밑변에 변의 개수 에다가요, 뭐 한다? 밑변의 변의 개수가 바로 옆면의 개수입니다. 그죠? 옆면의 개수예요. 오각형은 옆면이 다섯 개예요. 위아래 밑변이 두 개 있기 때문에 플러스 이 한다. 이거 플러스 이는 밑, 밑면을 더한 겁니다. 이게 면이에요. 모서리는요, 똑같이 밑면의 변의 개수 똑같이 들어가고요. 곱하기 보시면 밑면 다섯 개, 윗면 다섯 개, 꼭지점을 또 연결하니까 다섯 개에서 삼을 곱해주면 돼요. 꼭지점은요, 어, 밑면의 변의 개수는 똑같고요. 모서리의 개수, 변의 개수 이렇게 따지면 되고요. 거기다 꼭지점은 곱하기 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각형, 오각형 다섯 개가 있고 다섯 개가 있고 끝이에요. 이렇게 우리가 초등학교 어, 오 학년 때 배웠던 겁니다. 오 학년 때. 기억이 안 난다고요? 그쵸? 본인들이 기-, 배웠던 거 기억이 안 납니다, 사실. 근데 우리는 배웠었다는 거 깜짝 놀라게 되죠, 그쵸? 이거 배웠었는데 전혀 기억이 없어. 그런 기억이 인간에게는 매우 많습니다.